궁디한테 물어봐라. 궁디야.
어, 궁디.
뭐지?
이번에 엄마에게 화장품 선물 드렸어요.
이야, 어, 야,
비싼 거 아니에요. 엄마가 이게 뭔가 하고 한참 쳐다보시는
음,
뭐야?
거예요. 그러면서 음, 엄마는 화장품 무척 좋아하셨거든요.
크림이고 뭐지, 크림이고 뭐지, 뭐, 배.
옛날부터.
어, 엄마 집에 가서 갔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이?
아유, 집에 아유, 좋아라.
좋아.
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화장품이야. Thank you very much 해야지. 나중에 가져가자.
아이고, 예쁘라.
응.
엄마가 무척 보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는데요.
그래서 보고 싶어서 그 빈집에 들어가 앉아서 방에 앉아 있었어.
그래, 방에 앉아갖고 있더라고, 내가.
아이고, 보고 싶어서.
얼마나 보고 싶어서 그랬겠노.
그러니까. 아이고, 우리 엄마. 외로움이 사무쳤나 보다. 그치? 친구 보고 싶어서 친구가 떠난 그 빈집에 들어가서 방에 앉아 있었대요.
그래, 세상을 떠나지 아니하고, 거기서 가서 살고 있으면 괜찮아, 그제?
어, 어, 창원에 잘 살고 계셔.
그래, 건강도 괜찮고.
응, 응, 응.
아이고, 그럼 좋아.
그러니까, 응,
응. 그래, 신실하거든.
음, 참 신실한 친구제.
그러니까, 음,
정직하고, 한결같고, 엄마의 친구, 엄마 친구, 엄마의 절친.
너무,
이번에는 엄마의 현대 언어 수업이에요.
엄마 궁디 따시어.
응?
궁디 따시어, 궁디?
전기,
궁디!
궁디?
어, 궁디 따셔.
궁디한테 물어봐라. 궁디야.
어, 궁디, 궁디 따셔, 궁따 해, 궁따?
아,
엄마, 궁따?
다시 단다.
어, 궁디 따셔, 그럼 궁따 해야지.
응?
궁따!
궁따?
어, 궁디 따시다, 궁따.
아, 그러면, 그, <laughs> 궁, 궁디, 따, 따지요. 그 말이네. 궁, 따, 궁, 따.
어, 궁디, 궁디 차가워. 그러면 궁차 하면 되고, 궁따.
궁, 따, 궁, 따,
궁따, 궁따리, 궁따리, 궁따리.
궁, 궁.
궁따리, 궁따리, 궁따리.
아따라, 따라, 궁따라라, 따, 궁, 따, 따, 따라라라.
궁따리, 따바리, 따라따. 따라따, 따따, 따라따. 궁따리, 바바리, 따.
언제나 모든 게 새로운 엄마예요.
궁따, 궁따?
궁, 따라, 궁, 따라.
궁따가 뭐야?
궁, 따게 뭐이라, 뭐.
아니, 궁디 따시다 이거잖아. 궁, 궁따 해? 궁따?
궁 따야.
궁디 따셔?
궁 따라요.
어.
쿵따리 따바바바바 쿵따리 따바리 빠라빠 쿵따리 따바리 쿵따리 따바따따따따따따 예, 아니요.
나무 일타기가 없는 거 보니까 지금이 겨울인가 딴게? 지금 여기, 지금 보이는 거는 전부 서울이가
여기가 어디지?
내려왔나?
어.
너는 서울에 있었지?
아, 이번에 엄마랑 지내면서는 1박 2일이었지만 더 그 짜증나는 순간은 거의 없었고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음, 엄마하고 말놀이도 하고 말 가지고 그 궁따 가지고 또 노래도 부르고 어, 재미있었어요. 그 순간순간이 재미있었고 또 엄마의 외로움이나 친구를 그리워하는 그런 순간도 엄마하고 같이 마음을 같이 하니까 음, 더 행복한 마음이 많이 들어서 다음에 또 어떻게 잘 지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요. 음, 너무 감사하죠 뭐.
하나님 언약을 충만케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아멘.
밥 먹자 엄마.